자, 그 다음에 뭐 장선 바닥판이라고 나오는 게 있는데, 장선 바닥판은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자, 우리가 바닥판이 있으면, 바닥판이 이렇게 있으면 바닥을 지지하는 어떤 역할을 해주는 이 장선이라는 게 있어요. 이 장선의 장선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이게 장선 바닥판이다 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장선을 가로와 세로로 엇갈리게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엇갈리게 만들어서 우리가 평면을 보면 이렇게 바둑판처럼, 바둑판처럼 이렇게 형성된 형태, 이거를 와플 형태다라고 그래서 waffle form, waffle flat slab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게 오 번하고 육 번의 내용이었습니다. 예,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flat slab라는 게 나오는데, flat slab라고 하는 것은 무량판 구조라고 하는 거예요. 무량판 구조, flat slab, flat slab. 자, 우리가 flat slab라고 하는 것을 보면 flat slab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보가 없습니다. 보가 없다. 즉 무보, 무지보예요. 즉 무량판이에요. 무량판, 무량판. 무량판 구조여서 이건 뭐냐면 슬래브가 이렇게 있으면 슬래브에 보 없이, 보 없이 바로 기둥을 그대로 그냥 연결을 시켜버린 거예요. 예? 요게 이제 자, flat slab 구조다라고 보시는 겁니다. 예. 자, flat slab 구조는 어떻게 돼? 층고를 절감할 수 있겠죠? 층고를 우리가 이용하는데 이용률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겠다라는 거죠. 하지만 보가 없다 보니까 강성이 어떻게 돼? 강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용 나오는 거 이제 철골 구조 바닥판이죠. 철골 구조 바닥판. 자, 요거는 이제 일 번에 보면 공장 건물 거기다 밑줄 쳐놓으시고요. 자, 철골 구조 바닥판은 뭐냐면, 자, 바닥판 자체를 철골 구조로 한다는 거예요. 예, 대표적인 것 대부분이 우리가 철골 구조 중에서 우리 deck plate라는 거 있어요. Deck plate, deck plate, 즉 철판 형태로 이렇게 딱딱 이런 모양으로 철판 형태로 만들어진 거를 여기다가 바닥에 깔아요. 예, 바닥에 깝니다. 자, 바닥에 깔고 이 위에다가 얘를 거푸집 대용으로 해갖고 이 위에다가 뭐래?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거예요. 콘크리트를 타설한다. 콘크리트를 타설해. 예, 콘크리트를 타설한다.
콘크리트를 타설해서 어떻다? 바닥판을 형성하는 거. 이게 뭐다? 자, 철골에 대한 덱 플레이트를 활용한 철골 구조 바닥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번 철골 바닥, 철골조 바닥에 덱 플레이트를 깔아 밑줄, 덱 플레이트. 그 다음에 콘크리트 바닥판에 거푸집으로 이용 밑줄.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요게 철골 구조 바닥판이다. 자, 거기 내용은 안 나왔지만 한 가지 부연 설명드리면, 어, 얘는 어, 철골이고, 즉 스틸이에요. 스틸이고 위는 콘크리트다. 그러면 이 스틸과 콘크리트 간의 접합이 제대로 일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접합을 이렇게 시켜주는 어, 접합 재료가 들어가줘야 돼요. 예, 접합. 예, 접합 재료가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거까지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 목조마루가 나오죠. 목조마루. 자, 목조마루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목조마루 뭐냐면 여러분들 일 층 마루 구조 밑에 그림 있죠. 어, 동바리. 자, 밑에 동바리 돌, 어, 주춧돌 깔고, 주춧돌 깔고, 동바리 돌 깔고, 위에 뭐? 위에 뭡니까? 위에 동바리 올리고, 그 다음에 자, 뭘 올려? 멍에 올리고, 장선 올리고, 마루널 올린다. 자, 요게 답니다. 요게 다예요. 자, 음, 알씨볼 지우고요. 자, 동바리 돌 깔아. 에? 동바리 돌 깔아. 자, 그 다음에 동바리 세워. 동바리 세워. 자, 그 다음에 멍에. 자, 그 다음에 장선. 그 다음에 여 위에다가 마루판. 마루널이라고 하죠. 마루판 까는 거예요. 이겁니다. 네, 특별한 내용 없죠. 네.